접이식 휴대용 텔레스코픽 플로어 USB 스탠드 선풍기, 충전식 배터리 포함, 3단계 속도, 높이 조절 가능, 6인치, 1404원, 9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접이식 휴대용 텔레스코픽 플로어 USB 스탠드 선풍기, 충전식 배터리 포함, 3단계 속도, 높이 조절 가능, 6인치, 1404원, 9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접이식 휴대용 텔레스코픽 플로어 USB 스탠드 선풍기, 충전식 배터리 포함, 3단계 속도, 높이 조절 가능, 6인치, 1404원, 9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접이식 휴대용 텔레스코픽 플로어 USB 스탠드 선풍기, 충전식 배터리 포함, 3단계 속도, 높이 조절 가능, 6인치, 1404원, 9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접이식 휴대용 텔레스코픽 플로어 USB 스탠드 선풍기, 충전식 배터리 포함, 3단계 속도, 높이 조절 가능, 6인치.